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주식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입니다. GC 녹십자의 코로나19 혈장 치료제를 투여받은 70대 남성 중증 환자가 최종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임상 개발 중인 혈장 치료제를 사용해 완치된 국내 첫 사례입니다. 지난 9월 코로나19로 확진된 70대 남성이 칠곡 경북대학교 병원에서 GC 녹십자의 혈장치료제를 투여받은 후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GC 녹십자는 코로나19 완치자의 혈장에서 면역원성을 갖춘 항체를 분획해 만드는 혈장치료제를 개발하고 고위험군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2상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 환자는 임상시험 참여자가 아닌 의료진이 식약처에 치료 목적 사용 승인을 신청해 처방한 사례입니다. 식약처는 다른 치료수단이 없거나 생명을 위협하는 중증 환자 등의 치료를 위해 허가되지 않은 임상시험용 의약품이더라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치료 목적 사용 승인 제도를 운영 중입니다. 오늘은 혈장치료제 관련주에 대해 소개합니다. 녹십자입니다. 의약품 제조 및 판매를 하고 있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1조 3,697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403억 원, 시가 12월 7일 기준 35만 5천원입니다. 에스맥입니다. 자회사 다이노나가 혈장에서 코로나19 차단 항체 추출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1,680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107억 원, 시가 12월 7일 기준 1,800원입니다. 시노펙스입니다. 혈장 분리용 membrane 제품을 개발하고 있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2,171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167억 원, 시가 12월 7일 기준 4,600원입니다. 레몬입니다. 혈장 분밀학 연구개발 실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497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마이너스 97억 원, 시가 12월 7일 기준 13,000원입니다.
경남바이오파마입니다. 연세대 의과대 산학단 리피어 생명과학과 협력하여 코로나 완치자 혈장 유래 치료 항체 공동연구개발 계약을 체결하였으며 매출액 2019년 기준 375억 원, 영업이익 2019년 기준 마이너스 37억 원, 시가 12월 7일 기준 3,440원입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